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보가 나왔습니다. 십사 일 오후 다섯 시 탄핵안을 표결에 붙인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을 제이 차로 십사 일 오후 다섯 시에 또 표결에 붙인답니다. 지금 국회가 엄청나게 지금 폭주를 하고 있네요. 이제 국회 독재가 시작됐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민주당 독재죠. 자, 이 소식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소식을 전하기 앞서서 강신업TV 구독자가 아니신 분께서는 강신업TV 구독해 주십시오. 공유와 댓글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네 표가 현재 이탈했습니다. 어, 김재섭이 자기는 탄핵에 찬성하겠다라고 지금 발표했습니다. 뭐 기자회견까지 열었는데요. 뭐 그럴 필요 있습니까? 가가지고 하면 되는 거지. 김재섭이가 말이죠. 아, 저 도봉구에서 국회의원인데 자기 집 앞에 흉기 갖다 놓고 또 근조화환 보내고 어, 또 어, 대문에다가 어, 그 뭐 빨간 스프레이 막 뿌려놓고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아, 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좀 응원을 해줬더니 그 며칠 못 참고 그 협박에 넘어갔습니다. 아, 국회의원들이 다 협박하면 넘어가는구나. 이제 다 협박을 이제 벌떼같이 하겠네요. 이제 국민의힘을 국회의원들을 향한 협박. 그럼 뭐 법이 뭐하러 필요합니까? 탄핵 절차 밟을 게 뭐 있어요? 그냥 국회의원들 협박하면 다 끝나는 거지. 이제 이 나라는 무정부가 됐습니다. 아, 국회의원들이라는 놈들도 다 새 가슴이기 때문에 아, 협박하면 전부 다 되는구나. 이 나라는 말이죠. 이제 좌파의 나라가 됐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도 말이죠. 저 좌파들에게 그야말로 그냥 정말 얼마나 많은 이 우파가 당했습니까? 천 명이 수사를 받았고요. 이백여 명이 구속이 됐고요. 그중에서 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이재수 수령관, 사령관이죠. 그런데 똑같이 됩니다. 데자비라고 그러는데 데자비. 어떻게 그렇게 팔 년 만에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까? 그런데 문제는 똑같이 이 국힘놈들이 보수당이라는 것들이 똑같이 배신을 때립니다. 그때도 배신만 때리지 않았다면, 이 탄핵만 되지 않았다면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이 무너질 이유가 없습니다. 알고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뒤집어 씌웠던 그 모든 것이 전부 다 공작이고 사실이 아니라는 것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거는 변희재도 말하잖아요. 태블릿 피씨라는 것은 다 조작이었다고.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고. 지금 좌파로 넘어가 있는 변희재조차도 사실은 그렇게 좌파로 넘어간 이유가 이 우파의 저런 배신의 진절머리가 넘어가지고 넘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좌파에 넘어가지고 이제 우리 우파를 공격하고 있지만 처음에 변희재가 좌파로 전향하게 된 이유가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배신 때리는 거 보고서 진절머리를 냈던 겁니다. 그런데 똑같은 지금 배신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말이죠. 그래서 국민의힘은 안 된다고 생각하고 기회주의 정당, 웰빙 정당 이거 개혁해야 된다. 그야말로 완전히 판갈이하고 국회의원들 싹 물갈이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건만 한때 그런 주장이 모두가 무위에 그쳤고 결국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 참 이것이 운명이었나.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그때 좀 더 처음에 힘 있을 때 말이죠. 당을 개혁하기 위한 작업을 했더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국힘은 역시 웰빙 정당, 기회주의 정당, 그리고 양아치 정당, 완전히 반역의 정당, 이런 피가 있기 때문에 그 디엔에이를 버리지 못하고 다시 또 윤석열 대통령을 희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차라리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희생시키는 그 이유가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박근혜 대통령을 수사해가지고서 우리 우파를 괴멸시켰기 때문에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 아무리 대통령 됐다고 하지만 우리는 바라지 않는다. 그래서 차라리 대통령 그 경선할 때 차라리 그럼 그때 윤석열 대통령을 버렸더라면 차라리 그럼 이런 일은 없을 거 아닙니까? 그때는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을 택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비겁한 겁니까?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을 택해야만, 그래야만 이재명을 이길 수 있겠다 싶어서 윤석열을 도와주고 나서는 이제 와가지고서 윤석열을 또 내팽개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항상 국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지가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항상 그러는 거 아닙니까? 또 이 국힘이, 이 보수당당이 사실은 박근혜 정 대통령의 덕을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한때는 말이죠, 선거 여왕이라 해서 다 지는 선거를 혼자 힘으로 이렇게 세웠고요. 천막당사가 됐을 때도 박근혜 그 다, 당시 대표의 힘으로 정말 천막당사 만들고 다시 당을 이렇게 세웠고요. 그야말로 박근혜에 힘입어서 보수정당은 몇 번에 걸쳐서 저 좌파를 이길 수가 있었죠. 그런데 결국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니까 이제는 더 이상 박근혜한테 더 이상 뭐 공천받을 일 없다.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더 이상 내 선거 도와줄 일 없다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비수를 꽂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통령 권력이 제일 취약해요. 어떻게 보면. 왜 그러냐? 당대표는 그 사람이 나중에 또 공천을 줄지도 모르니까. 이재명만 해도 국회의원 지금 되니까 또 당대표 되니까 엄청난 권력을 갖고 있잖아요. 사실은 대통령 떨어졌는데 대통령보다 더한 권력을 갖고 있잖아요. 왜? 이재명이 당을 틀어쥐고 공천권을 갖고 있으니까. 공천 받기 위해서 이재명한테 죽으라면 죽는 신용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통령은 이제 더 이상 대통령은 물러나면은 자기를 공천 줄 사람도 아니고 자기하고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이니까 이제 국회의원들이 선거 끝나고 나면 대통령한테 난 더 이상 뭐 설사 윤석열 대통령이 저 살아 돌아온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탄핵 심판에 가가지고서 다시 부활해서 돌아온다 하더라도 내가 뭐 어? 그때 가면은 윤석열 대통령은 퇴직할 텐데 윤석열 대통령이 공천 주는 거 아니고 나는 관계없다. 이렇게 이해관계로 그냥 배신을 때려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신 때리는 것도 다 앞뒤 재가지고 이해관계 타산 재가지고 배신 때리는 건데, 그래서 우리나라 대통령 권력은 생각보다 취약한 겁니다.
어, 팔십칠 년 헌법을 개정하면서 우리 국회는 굉장한 권력을 가졌어요. 국회 해산권도 없고, 아, 국회의원에 대해서는 탄핵권도 없어요. 그런데 아, 그 전에 뭐 독재를 했느니 뭐 그런 어떤 기억 때문에 아, 대통령 권력을 상당히 약화시켜 놓은 거예요. 그나마 대통령이 갖고 있는 권력이 비상계엄권인데, 아니 비상계엄을 발령했다는 이유로 이렇게 대통령을 내란으로 몰아가면 그럼 앞으로 누가 비상계엄을 발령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진짜 나라에 위기가 온다 하더라도 이 비상계엄을 발령하는데 굉장히 주저할 것이고, 그럼 그동안에, 그동안에 만약에 어떤, 어, 질서가 붕괴되고 나라의 유혈 사태가 벌어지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때도 그냥 아 그냥 국민들이 당해라, 나는 모르겠다, 이렇게 할 겁니까? 아, 정말로 이 나라 너무나 너무나 아, 지금 무정부주의로 가고 혼수 상태로 정말 빠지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김정은마저도 말이죠. 지금 남한은 아수라장이다. 아, 지금 그렇게 아비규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하극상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고요. 아, 지금 뭐 국가수사본부장이라고 하지만 경찰이 경찰 수뇌부 경찰청장이나 서울청장을 지금 긴급 체포했는가 하면 또 경기 남부경찰청장도 또 이제 무슨 뭐, 어, 체포를 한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제 경찰은 아, 과거에 이제 검찰의 지배를 받던 어떤 지시를 받던 그런 경찰이 아닙니다. 이제는 경찰이 아, 검찰도 필요 없다. 우리가 왕이다. 이제 경찰 공화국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검찰 공화국도 위험한 건데 이제는 십사만 경찰이 경찰 공화국으로 아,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찰들은 지금 그런 데에서 오히려 더 뭐 기쁘고 어떤 환호하는 게 아닙니다. 참담하다. 경찰청장까지 또 서울청장까지 이렇게 긴급 체포가 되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이거 뭐냐, 아, 정말 술렁이고 있습니다. 자, 정말로 아, 안타깝습니다. 김재섭이가 어쨌든 탄핵에 찬성하겠다고 그랬습니다. 배현진도 들어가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일단 안철수 있죠. 그 다음에 김예지 있죠. 그 다음에 김상욱 있죠. 요 셋은 분명히 이제 탄핵에 찬성하겠다는 겁니다. 여기다가 배현진은 투표를 하러 가겠다고 그랬지만 뭐 탄핵에 찬성한다는 말은 안 했습니다. 근데 요 배현진까지 만약에 반대한, 그 탄핵에 찬성한다면, 배신 때린다면 네 명이죠. 거기다 김재섭, 요거는 배신 때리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럼 다섯 명이죠. 현재 다섯 명입니다. 현재 다섯 명. 예, 그런데 여기에 말이죠. 친한계 아닌 사람들이 이렇게 벌써 배신을 때리고 있습니다. 그럼 친한계에서 몇 명만 배신 때리면 여덟 석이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탄핵안이 의결됩니다. 그러면 헌법재판소로 가게 되는데요. 헌법재판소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헌법재판관이 여섯 명입니다. 아, 그리고 사월 십구일이면 두 명이 물러납니다. 아, 그런데 그거 가지고서 대통령 어, 탄핵 심판을 한다? 그게 어려울 겁니다. 그럼 민주당은 이제 권한 대응을 해가지고서 하면 된다라고 주장하겠지만 그것은 다시 또 헌법재판소에서 가능한지 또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아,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어쨌든 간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말이죠. 아주 담담하게 에, 건강 지키시면서 어, 정말로 이 나라를 위해서 버텨주셔야 하고 그동안에 이재명 재판을 빨리 진행시켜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 방송 많이 다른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또, 또 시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시오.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